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의 mild한 에스프레소를 만들어주는 모카포트입니다. 바로 ILSA의 슬란치오인데요. 고급스러운 자태를 뽐내고 있지만 스테인리스 재질로 까탈스럽지 않은 모카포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살펴볼까요? ILSA의 슬란치오는 유광과 무광 두 가지의 제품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용과 사 인용 두 가지 크기의 제품으로 사용자의 상황과 취향에 맞는 선택이 가능하죠. 일단 오늘 살펴볼 제품은 무광 재질의 사 인용 슬란치오입니다. ILSA 슬란치오의 첫인상은 세련되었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감 처리도 훌륭한 편이고 아담하면서도 매끈한 디자인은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감을 줄만하죠. 바디 전체가 금속 재질이라 내구성에서도 문제없고 혹시 손잡이가 녹을까 하는 걱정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ILSA 슬란치오는 스테인리스 재질 때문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알루미늄 모카포트와는 달리 녹이 슬지 않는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진 슬란치오는 아무래도 관리면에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에스프레소를 추출해 볼까요? 먼저 보일러에 물을 채워줍니다. 물은 꽉 채우지 않고 안전밸브의 일에서 이 센티미터 아래 높이까지 부어줍니다. 그리고 바스켓에 커피를 채워줍니다. 슬란치오는 기본적으로 strainer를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사 인용 모카포트이지만 둘이 즐기고 싶을 때에는 strainer를 사용해 커피향을 조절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 인용의 슬란치오의 경우엔 strainer로 일 인 분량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수도 있죠. 그리고 모카포트를 결합하고 불 위에 올려주면 됩니다. 결합할 때 가스켓과 필터 플레이트를 끼우는 것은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불은 손잡이와 안전밸브가 직접 불에 닿지 않을 정도의 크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슬란치오의 바닥을 벗어나지 않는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커피가 추출될 때까지 기다리면 끝입니다.
ILSA SLANCIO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에 관리가 상대적으로 수월한 스테인리스 재질로 누구에게나 만족감을 줄 만한 모카포트입니다. 물론 스테인리스 모카포트인 만큼 알루미늄 모카포트보다는 에스프레소가 진하게 추출되진 않죠. 하지만 부드러운 에스프레소를 선호하거나 아메리카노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적합한 모카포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